자, 그런데 이렇게 시간 레아에게 행복이 찾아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행복하고 멋진 생활이 열렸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실제로 행복하고 아름답고 멋진 결혼 생활이 열렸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 보게 되시면 이 레아가 정말 당한 여러 가지 어려움과 또 너무너무 험한 인생길을 살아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사랑받지 못한 아픔 속에서 살아가는 이 레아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분이 계셨어요. 남편은 레아를 그렇게 뭐 거들떠 보지도 않고 별로 신경도 쓰지 않고 그래 사랑하지 않았는데 진정으로 레아를 사랑하는 분이 계셨어요. 누구도 관심을 갖지 않고 누구도 주목하지 않고 있는데 뜻밖의 그녀를 주목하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 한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누구실까요? 그렇죠. 하나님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모든 괴로움을 하나님은 돌봐주시고 케어해 주시고 여러분 사랑의 손길로 다 쓰다듬어 주시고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 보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 듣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시고 하나님 반드시 그 모든 문제를 풀어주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하나님은 레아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두 축을 이루게 하시는 거예요. 바로 제사장의 반열과 왕의 반열 두 축을 이루게 하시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레아의 자손들을 통해서. 레아의 눈물을 보시고 레아의 호소를 들으시고 레아의 아픔을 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또한 찾아오셔서 반드시 헤아려 주시고 한없는 관심과 배려를 아끼지 아니하시며 가장 좋은 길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시며 날마다 우리를 돌봐주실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신약 성경에 와서도 예수님의 가르침과 사역 또한 전적으로 연약하고 고통당하는 사람에 대한 관심과 배려와 섬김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소외된 사람, 예수님은 병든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을 만나시고 그들에게 말씀을 베풀어 주시고 그들을 치유하시고 그들을 회복하기를 기뻐하시고 어린아이들이 예수님에게 나오는 것을 용납하시고 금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정의요, 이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언제나 연약한 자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그를 주목하시고 그를 배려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연약한 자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연약한 자를 주목하시고 연약한 자를 배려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레아는 믿음과 기도로 영적인 승리자가 되었어요.
레아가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그를 높이 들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녀는 부족할수록 힘들수록 하나님을 붙잡는 거예요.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할수록 하나님의 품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레아의 기도보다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수 있는 분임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고 또 믿음의 사람 되어서 기도의 줄을 잡으시고 기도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하나님께 응답받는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